안녕하세요. 단순한 삶을 지향하는 이름은 나중에입니다. 주변 지인들을 보면 미니멀 라이프를 실천하고 싶긴 한데 뭐부터 시작하면 좋을지 모르겠다는 분들이 종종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경험으로 비춰본 미니멀 라이프를 이제 막 입문하시는 분들이 실천하면 좋을 액션 플랜 몇 가지를 말씀드리려 해요. 미니멀 라이프 입문 시 맨 처음 해야 할 것은 당연히 비우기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부터 비워야 할지 모르겠고 중구난방으로 쌓여있는 물건들을 보면 시작할 엄두가 나지 않아서 계속 미루다가 포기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처음 비우기를 시작할 때는 심리적인 장벽부터 없애주어야 합니다. 즉, 당장 없애도 이상하지 않은 누가 봐도 쓸데없는 물건부터 비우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고장난 전자제품, 아이들이 어릴 때 사용했었던 육아용품, 낡고 보풀이 생긴 옷, 작아져서 더 이상 못 입는 옷, 구멍난 양말, 늘어진 니트 모자, 낡고 색이 누렇게 바랜 침구류 등 이렇게 더 이상 사용할 수 없거나 사용 시기가 지나간 물건부터 비웁니다. 아마 한 가지 이상은 해당 사항이 있으실 거예요. 각 공간마다 사용이 불가한 물건들을 찾아내어 비우는 게 은근 재밌고 속이 시원하니 비우는 재미를 느끼게 됩니다. 첫 번째 단계에서 사용할 수 없는 물건들을 비웠다면 두 번째 단계에서는 사용은 가능하지만 일 년 동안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거나 몇 년 동안 다섯 손가락 안에 들 만큼 사용하지 않은 물건들을 비웁니다. 예를 들면 옷걸이가 되어버린 채 자리만 차지하는 운동기구, 일 년에 한 번 칠까 말까 하는 피아노와 같은 악기류, 잡동사니로 덮인 안마기기, 일 년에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곰솥 같은 대형 냄비류, 몇 년 동안 한 번도 안 입은 스키복이나 한복, 무스탕, 모피 등을 비우거나 나눔하거나 중고거래로 판매합니다. 운동기구나 피아노, 안마기처럼 부피가 큰 물건들을 비우면 공간이 확 넓어진 게 눈에 보이니까 나와 가족 모두에게 만족감을 줘서 비우기에 더 박차를 가하게 해주고 가족의 협조까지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가족의 협조란 스스로 본인 물건을 비우기 시작하는 것을 포함하여 비우든 말든 너 알아서 해라 라고 방관해주는 것까지 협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에서 사용이 불가한 물건들을 비웠고, 두 번째 단계에서 몇 년 동안 거의 사용하지 않은 물건들을 비웠다면, 세 번째 단계에서는 나와 가족에게 필요 이상으로 넘치게 많은 물건들을 비웁니다. 즉, 중복되는 물건들을 비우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비슷한 색상과 크기의 접시류, 쟁반류, 냄비류, 컵류 등 주방용품과 유행이 지났다는 이유로 계속 반복해서 구입하는 비슷비슷한 의류들, 가족 수보다 월등히 많은 이불류, 비슷비슷한 운동화, 역시 비슷비슷한 색상의 색조 메이크업류 등을 필요수만큼 또는 필요수 플러스 약간의 여유 정도만 남기고 모두 비웁니다. 이렇게 삼 단계로 비우고 나면 각 공간마다 여유가 생겨서 자동으로 정리로 이어지는 선순환 효과가 발생하고 청소를 안 해도 왠지 깔끔해 보이는 효과도 생깁니다. 여기까지 미니멀라이프 입문 시 하면 좋은 액션 플랜이었고요. 그 다음 중급 단계로 넘어가면 비운 후 물건의 둥지 없애기, 물건마다 자리를 정해주고 항상 사용 후 제자리에 두기, 하나를 사면 하나를 비우기 등 유지하는 단계가 있습니다. 물건과 공간의 미니멀을 꾸준히 실천하다 보면 일과 인맥에까지 미니멀 라이프를 적용하게 되고 나중에는 자연스레 환경까지 생각하게 되는 제로 웨이스트 실천 단계로까지 가게 됩니다. 저도 아직 불필요한 물건에 대한 물욕을 모두 버리지는 못했고 가족의 동조를 완전히 얻지는 못했지만 꾸준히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단순한 삶을 실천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꽉 찬 공간으로 인해 답답하거나 불편함을 느끼고 계시다면 이번 주 일요일 점심 드시고 소화도 시킬 겸 딱 두 시간만 실행에 옮겨보시길 바래요. 미니멀 라이프를 지향하는 여러분의 행복하고 꾸준한 실천을 응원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